자, 22년 3월 고2 모의고사 22번 보겠습니다. 자, advice from friend or family member. 자, 누구로부터의 충고죠? 가까이 있는 친구나 혹은 가족 구성원, 자, 으로부터의 충고는 is the most well-meaning of all. 이 모든 것들 중에서 가장 유의미하다, 의미가 있다, 좋은 의미를 담고 있다. well-meaning. 하지만 it's not the best way. 최고의 방법은 아니다. 자, 이거는 이제 가주어, 진주어 되겠죠? 자, 매치, 맞추는 것이, 당신 스스로를 새로운 습관에 맞추는 것이, 저기 포인트가 하나도 안 보이죠? 자, 새로운 습관에 맞추는 것이 최선의 방법은 아니다. 자, while hot yoga may have changed your friend's life. 자, 여기서는요, 일단 뭐뭐인 반면에 hot yoga가 자, 바꿨을 수도 있어요. may have pp. 당신 친구의 삶을 바꿨을 수도 있어요. 뭐뭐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야, 그런 반면에 does that mean, 그것이 의미하는가? 의문문이에요. 그것이 의미하는가? 뭘 의미하는가? 자, 이 that은 지시 대명사예요. 그지? 친구의 삶을 바꿨다는 사실. 그리고 여기 생략된 이 that은 접속사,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자, 그것이 당신에게도 올바른 practice인가? 그지? 올바른 행위인가? 생각해봐라 이거예요. 자, we all have friends. 우리는 모두 친구를 가지고 있어. 어떤 친구를 가지고 있어? 자, who swear their new habit of getting up at 4:30 a.m. 자, 맹세하는 친구죠. 맹세하는 친구야. 자, 그들의 새로운 맹세하는 친구, 뭐 단언하는 친구, 그죠? 그들의 새로운 습관, 어떤 새로운 습관? 자, 여기는 이제 또 that이 생략됐다고 보시면 되겠고, 접속사 생략 같은 거. 아침 4시에 일어나는 그 새로운 습관이, 4시에 일어나는 that절에서 주어 새로운 습관이 change, 바꿨다. 자, 그들의 삶을 바꾸어 놓았다라고 단언하는, swear 단언하는 그런 친구가 있다. 자, 그리고 that we have to do it. 우리가 그렇게 해야만 한다. 그죠? 여기서부터 이렇게가, 자, 여기는 잠시, 자, 시작. 자, 여기는 이렇게 이제 두 번째 that이 되는 건데, 요 that은 아까 여기 앞 지워졌죠? 요 that이 1번이고, 요 that이 2번이에요. 그러니까 단언하는 거야. 단언하는 거. 확언한다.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확언하는 그런 친구들이 분명히 있어요. 우리는. 있죠? 여기 좀 닫는 게 아니네. 에? Sorry. 지금.
그런 친구들이 있어. 고집하는 친구들이 있죠. I don't doubt. 나는 의심하지 않는다. 뭘 의심하지 않는다? 자, that절 접속사 생략할 수 있는 부분이야. 자, getting up super early. 매우 일찍 일어나는 것이 changes, 바꾸어 놓는다라는 건 의심하지 않아요. 뭐를? 인간의 삶을, 사람들의 삶을. 자, 때때로는 in good ways, 좋은 방식으로. 그리고 때때로는 좋지 않은 방식으로. 그렇죠? 그렇지 않은 방식으로. 자, 일찍 일어나는 게, 그래. 매우 일찍 일어나는 거야. 사람 아주 좋은 방향으로 바꿀 수도 있어. 어떤 친구는 또 그것 때문에 효과를 봤대요. 근데 아닐 수도 있다라고 뒤에서 얘기를 했고, but be cautious. 자, 하지만 주의해라. Cautious. 자, you don't know. 여러분은 모릅니다. 뭘 모릅니다? If this habit will actually make your life better. 자, 여기서 if는요, 조건이 아니라 whether랑 같은 의미의 뭐뭐뭐뭐인지 아닌지. 자, 이 습관이 실제로 당신의 삶을 더 낫게, 그치? 이 습관이 실제로 더 낫게 만드는지, 당신의 삶을 목적격보 더 낫게 만드는지 아닌지. 자, 특히나 또 뭐인지 아닌지, if it means you get less sleep. 자, 뭐뭐인지 아닌지가 아니라 요거는 조건 if가 되겠죠. 특히나 어떨 때 그것이 의미한다면이야. 뭘 의미한다면, that 생략됐고, 당신이 잠을 덜 자게 된다는 걸 의미한다면 당신은 진짜 모르는 거야. 새벽에 2시에 자는 애가 4시 반에 일어나면 2시간 반밖에 못 자는데, 자, 그게 과연 좋은 습관일까요? 자, if 잘 알아두시고. So, yes. 자, 그러니까 you can try. 당신은 시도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시도할 수 있어요. 자, what worked for your friend? 당신의 친구에게 효과가 있었던, 효과가 있다라는 의미고, 얘는 선행사 포함 관계대명사가 되죠. 그치? 당신의 친구에게 효과가 있었던 것을 시도해 볼 수 있어. 하지만 don't beat yourself up. 어떻게? 자책은 하지 마세요. Beat oneself up. 누구 자기 스스로를 자책하다. 자, if your friend's answer doesn't change. 당신의 친구의 답이, 당신의 친구의 해결책, 답이 바뀌지 않는다 하더라도 당신을 바꾸지 않아요. 같은 방식으로 바꾸는 거, 그죠? 모든 인간들에게 똑같은 걸 똑같이 적용해서 똑같은 효과를 낼 수는 없다. 이제 같은 방식으로 여러분을 바꾸지 않는다고 해서 스스로 자책하지 마라.
All of these approaches, 이 모든 접근법은 주어 복수죠? Involve 포함한다. Guessing and chance. 추측과 우연을 포함한다. Chance 우연이에요. 자, 그리고 that's not a good way. 좋은 방법이 아니다. 자, 그것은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자, to strive for change in your life. 당신의 삶에서 변화를 위해 노력하는 좋은 방법이 아니다. 그것이 뭐죠? 여러분의 친구의 해결책을 따라하는 것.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주제문은요. 주제문은 제일 위에 문장이 되겠죠? 그치? 뭐 친구나 가족, 충고 좋아. 근데 그게 너한테 다 맞지는 않아. 어? 끊겼다. 맞지는 않아요. 그리고 but 들어간 문장, 그리고 명령문. 여기요. 여기도 그치. 네 삶을 정말 바꿀지 아닐지는 당신은 몰라. 특히나 뭐 잠을 자는데 야, 조금밖에 못 자면 어떡할래? 뭐 이거죠.